해야 될걸?
너무나 먼 걸. 한 바퀴를 돌았어. 여기도 너무 안 돼?
터질 걸. 근데 얘 왜 이렇게 다 찐덕? 아, 운동화 사야 돼.
너무 없어. 아예 없어. 피어나 아예 없어.
다행이네, 그래도. 잘해.
저기서 누구 기웃대요.
책장.
책장.
아.
될 것 같아.
<laughs>
내가
가시죠.
이걸 한 20년 된 것 같아.
정말. <laughs>
그거 저거 샀는데
홈쇼핑에서 저거 사이즈별로 샀잖아.
어울린다. 또 잘 어울려.
미국 얼굴 살이 저 우리 나연이가 실습하느라 내년 1월부터 4월까지 또 있거든. 그때 네가 혼자 들어갔다 와. 너도 한 일주일 정도.
어.
이런 거.
난 저거 기프트 적힌 레시피 이런 거 대박.
레시피?
이 드링크는?
아니,
레시피 귀엽다.
연두색 모카포트 팔길래 빠르게 구매.
너무 예쁘다.
다시 빠르게 집어넣었어.
저 소리 좀 열어봐요.
카메라 가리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.
이거요?
너무 예쁘다. 이런 칼라, 야, 이 칼라가 잘 없어.
아니에요? 아, 이거 망했어, 망했어.
이 칼라.
없어요, 잘.
누가 이렇게 남기는 거죠?
아니, 많은데 이 칼라가 없어. 이 칼라가 없어.
뭐라고 써요?
전문 분야잖아요.
전문 분야에 있어.
해주세요. 미대 나온 여자.
아, 이거랑 뭔 상관이야.
맞아. 미대 나온 여자 적어주세요.
네.
뭐라고?
딱이.
아, 정말? 이런 거 여기 와서 처음 해봐. 앉아보시라고 해가지고. 나 쑥스러워서 어디 못 앉아.
너무 부끄러워. 둘이 좀 대화 좀 하실까요?
네.
귀여워. 되게 귀여워.
해야 되는데 선생님 필통 10개 있어요.
네, 귀여워, 귀여워.
진짜요? 그래서 아.
근데 진짜 이거. 선생님 성냥이다.
사보겠다고 굳은 의지로 지우개 하나 들고 애들한테 혼나서 필통도 하나도 못 사고 지금 이 지우개 하나.
지우개 하나.
네?
진짜 예쁜데?
근데 이거 어떻게 나오? 예쁜데 너무?
음. 아.
예요?
아니요, 수동이요.
수동이에요?
수정이어도 약간 용서.
그래도 예쁘.
<laughs>
너희도 찍으라니까. 마블리카노 하나, 소금과 하나, 애플파이 하나, 에그타르트 하나.
다 달라고 하시네.
예예예. 너무 빨리 잘하셨다. 끝. 아, 돈은 내가 내야지.
자연스럽게.
그 봉투가 예쁘지 않아요?
나이랑 지금 봉지 너무
봉투 뭐예요? 나 물어보려고 그랬어.
봉투가 예쁘죠?
예쁘다.
피디님이랑 세트로 찍어줘.
나 때가 안 팔아.
응?
해졌나 여기가?
야, 그도 아니야. 너도 지영아, 내.
버스 어디 마을 가고 싶어.
열어봐, 열어봐, 열어봐.
약간 명함 모으기도
옛날에 이런 매트 나도 있었는데.
나도 사고 싶어. 열어봐. 또.
하고 맨 뒤에는 또 모양이.
나 사야 되겠는데 해야지 돼.
나도 사.
눈치껏 먼저. 항상. 손님 오셨을 때 뭘 해야 될지 몰라. 병이는 그 포커싱이 초록 색깔.
나중에 마당 있으면 이런 거 키워.
음.
예쁘다 이거.
이 가짜랑 지영아 너 지금 언니가 그릇이랑. 근데 작년이랑 또 다르게 저렇게 약간 패브릭이 아니면 또 바뀌어. 야, 너네 구이 좀 해줘.
힘드신가요?
V 자꾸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하라고 시켰어. 해. 그 명함. 이거 얼마예요?
되는지 알았어.
아, 써.
안 어울릴 것 같은데.
커피 때문에 산 거 있어.
아, 잠깐.
이것도 있지. 이거 두 개만 구매하자.
면은
이거 두 개 사자. 얘 20개 사자.
이걸로 사야 튼튼한데?
그래도 살 거야. 얘도 살 거야.
이거 이렇게.
참 여기 올려놓고 이렇게.
네, 여기까
배송이래요. 어디에다가요? 여기에다가? 고객님 이거 저희 제 어머 이건 뭐?
다음에 와서 사야 되겠다.
진짜 맛있을 것 같아. 멸치가.
맛있어요.
보세요. 아직 안 될 것 같고.
얼음 넣어서 드셔도
좀 맛볼 수 있는 거 있어요? 좀 괜찮은 거?
저희가 네, 스파클링 로제고요.
지영아.
와인으로.
제가 지금 네.
나 얼굴보다.
저희
저기 너무 예뻐가지고 맨날마다 보고 있었는데 저희 또 와주셨더라고요.
아, 네네. 잠시만요. 한번 시식 한번 해보세요.
네. 이거는 뭐예요? 이거는 일반. 맛있어요. 당근 나플 주세요.
당근 거기서 일을 오래 했었거든요.
네, 하나 더 같이 주세요.
아유, 인사도 해주세요.
이게 얼마예요?
원이 21,000원이에요.
그래. 이 세트 하나씩 주세요.
네, 이 세트 하나, 이 세트 하나.
그거 아니야. 일단
제가 여기서
실장님이 지금. 아.
그때 그 옷집
그지 않아?
예쁘다. 나 이거
하나씩 사자.
편해요.
이거 예은이 이거. 피디님 이거? 국민이 보라색. 됐다.
드릴게요.
했나 봐.
저번에도 없다 그랬지 않으셨니?
아니 진짜 없어서.
그래서 거기서 샀잖아.
그래서 그 기숙사에 가 있어. 몰라, 안 샀어. 난 이불을 한 번.
나.
어떤 색깔로 드릴까요?
케이스가 다른데요?
아니요, 재밌네. 정말 한 20년 가까이 된 책이에요. 이거를 찍느라고 너무 힘들었어요. 1년 내내로 시작을 했는데 한여름에 너무 힘들었어요.
20년 전.
내가 만들었던
한번 먹고 완전 <laughs>
네. 같이 뭉치기가 쉽지 않아서.
우리가 약간 이 캐릭터를 줘서 할머니, 할아버지인데 다 히스토리 줘서 할머니는 수놓고 고양이 좋아하는 분, 할아버지는 한의학방 했던 할아버지, 씻기 싫어하는 삼촌은 씻기 좋아하는 삼촌으로 바꿨어요.
처음부터 저렇게 숫자 아래, 폰트 아래 그 방에 세계관이 담겨 있거든요.
어디로 돌아가고 싶어?
이런 거 찾으신 거예요?
그래서 이태원에 약간 이런 반지 샵이 없더라고.